어떤 포켓몬 앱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. 제가 그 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캡처한 걸 파리용 한번 캡처하면 이렇게 되고요. 죽음의 용, 제 이름만 이렇게 다 바꿔놓은 겁니다. 사진 따로 다운받아서 하는 거고요. 이거는 포켓몬 메이커라고 치는, 제가 그것만 직접 보여드릴게요. 포켓몬 이렇게 치시면 맨 첫 번째 이게 나와요. 그럼 이걸 다운받아 주세요. 이거요. 이 앱입니다. 이 앱. 아시죠? 그리고요, 이걸 다 설치하셨으면 여기에 들어가 주세요. 맨 처음에 이렇게 떠요. 그럼 다른 카드를 하고 싶다. 여기 포켓몬 카드 이게 있죠? 이거요. 어디 있냐? 없네. 여기서 없네. 아무튼 있습니다. 포켓몬 카드 있고요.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. 저는 이걸로 할 거고요. 이름은 사신 용으로 할게요. 산이라 했어. 사신용이고요. 이거는 드래곤 타입으로 하고요. HP는 900으로 하겠습니다. 세 글자밖에 못해요. 용의 검이고요. 데미지는 999고요. 이걸 하면은 아무 효과도 없습니다. 그냥 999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드래곤 타입밖에 없고요. 이거는 죽음의 펀치랄게요.
펀치. 이것도 999. 하지만 이거는 이 기술을 어? 무적이 된다. 아, 됐고, 사진 제가 직접 이렇게 캐치한 게 있어요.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냥 여기는 이게 주를 시에는 모두 무적이 된다. GX 용타입 고스트 어둠. 그 다음에 저는 사진으로 제가 남길 걸 드라이브에 저장하고요. 드라이브에 저장을 하고, 왜냐면은 이걸 지우면 못하기 때문에 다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사진에도 이렇게 합니다. 업로드 됐고요. 여러분이 하고 싶은 카드 이제 사진을 한번 찍으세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갤러리에 있는 거를 하는 거고요. 이것은 직접 찍는 거입니다. 불을 다 꺼서 잘 안 보여요. 이상으로 포켓몬 메이커 앱 이용기이었습니다.